그치?
왜 그런 거예요?
응? 시신경이 자극돼서 그런 거야. 얘 시력 검사 해보셨어요?
음. 네, 걔, 걔 정기적으로 계속 삼성 가거든요.
응. 음.
뭐 안경은 큰 도움은 안 될 거라고. 아무튼 눈은 보이는 건 잘 보이더라고요. 멀리 있는 것도.
아,
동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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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아야. 이 팔에 힘 주면 더 아파.
아,
응?
미안해. 선생님 잘못했네.
음, 아파. 좀만 참아봐.
선생님 욕심이 너무 많아 그래.
그것도 죄예요.
어? 누가 그런 소리 했어?
학교에서 배웠어요.
이런.
저희는 성경에 항상 기초해서 배우기 때문에
동호야, 욕심이라는 것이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갖는 욕심은 죄야.
달라요, 조금. 음,
그러나 남을 위한 욕심은 죄가 아니야. 욕심이라고 해서 다 똑같은 거 아니야.
음,
어, 왜 입을 <laughs> 막아요?
입 아니야 이거. 이게 입이야 어디. 동호 코딱지 덕지덕지하네. 에이 찌찌 동호. 동호 코딱지 찌찌.
<laughs> 아, 안 돼! 아,
입 물지 마.
음.
아, 왜 이렇게 세요, 선생님? 아, 아,
음, 동아 힘 빼고 아파. 좀. 음.
에, 에,
동호야, 선생님 또 큰 소리 나오겠다, 그치?
에, 에, 에.
동호야, 우리 동호 귀 잘생겼다. 동호야, 선생님 또 화내고 싶어. 어떡하지?
조금만, 조금만. 아, 조금만 있자.
동호 조금만 참자, 우리 동호. 우리 동호 울지도 않고 잘 참네?
아니, 참아야 돼요.
그래? 그럼 참는 거는 동호야 어떻게 하고 참냐면 움직이지 않고 참는 게 진짜 참는 거야.
아, 거기 진짜 아파요.
음, 맞아. 여기가 어, 여기가 이 엉덩이 뼈랑 같이 생긴 거라 그래. 여기가 잘 풀어져야 네 엉덩이를 네가 다리를 움직일 수 있어 편하게. 우리 동호 애썼.